안녕하세요, K컴입니다. 오늘은 네, 디아 포 시즌 투를 위해서 고객님께서 당근에서 사공칠공 티아이 그래픽카드를 구매를 하셨대요. 네, 한 구십만 원 주고 사셨다고 하시는데, 어, 뭐 사용은 거의 두 달, 한 달, 한두 달 정도밖에 사용을 안 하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모르니까 뭐 장착할 겸 청소할 겸 마지막으로 이제 그래픽카드 테스트 할 겸 해가지고 맡겨주신 건데, 네, 뭐 장착하면서 하나하나씩 한번 볼게요. 아마 본인이 직접 하시려고 하시다가 쿨러도 지금 이런 스타일이고, 요 그래픽카드 슬롯 자체에 손이 안 들어가니까 아마 맡겨주신 것 같아요. 겸사겸사 또 청소도 할 겸 테스트도 할 겸. 네. 어, 일단 청소부터 한 다음에 장착하고, 네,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씨피유는 아이 세븐 만 칠천 케이고요. 칠백 케이. 예, 그 다음에 파워는 칠백오십 정도 사용하고 계세요. 파워가 칠백오십이니까 뭐 권장사양 맞아가지고 장착해드리기로 했어요. 네, 청소 완료했고요. 그러면 현재 그래픽카드 탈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나사까지 분리하시고 나서 이제 드라이브를 이용해가지고, 이거는 십자보다는 일자가 좋아요. 네, 일자 드라이브 넣은 다음에 이렇게 그래픽카드 슬롯을 살짝 눌러주면서 빼주시면 잘 빠집니다. 네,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예, 현재 뜯어봤, 어, 포장지 뜯어봤는데요. 뭐 특별하게 육안상으로는 뭐 파손된 흔적 같은 거는 아예 안 보입니다. 네. 그럼 장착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본 지지대는 있는데 높이가 안 맞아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지지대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예, 현재 지지대까지 설치 다 완료된 상태에서 오씨씨티로 그래픽카드 테스트하고 있고요. 네, 아무 문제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쿨러도 지금 다 정상적으로 잘 세 개 다 작동되고요. 네, 이렇게 돌려보고 또 문제 없으면 파워까지 테스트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파워 테스트 중에 있고요. 지금 네, 뭐 아무 문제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뭐 나머지 부품들은 내년 초에 전부 다 그래픽카드 빼고 다 바꾸신다고 하시니까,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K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